여러분, 아직도 월급 받고 그냥 월급 통장에 돈 방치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정말 반성하셔야 될지도 몰라요. 하루만 맡겨도 일반 통장보다 최대 70배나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투자는 솔직히 좀 무섭고 예적금은 귀찮고 오늘 소개드릴 이 파킹 통장이 이런 분들에게 정말 딱인데요. 개념만 살짝 알아두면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고 따로 공부할 필요도 관리할 필요도 없이 그냥 통장에 돈을 넣어두기만 해도 자동으로 높은 이자를 정기적으로 따박따박 챙길 수 있어요. 예적금 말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비상금 정도는 보통 따로 조금씩 모아두잖아요. 특히 요즘처럼 시장 상황이 썩 좋지 않을 때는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놓고 계실 텐데 그럴 때 파킹 통장을 활용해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 받으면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. 저 역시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월급 중에 일부는 비상금으로 빼놓고 있는데요. 그 용도로 이 파킹 통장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현 시점 기준으로 높은 금리를 제공하면서 괜히 복잡한 우대금리 조건 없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들로만 엑셀로 정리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. 영상 끝부분에는 엑셀 파일 무료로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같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